슬라임, 슬라임을 아이들은 너무 재밌어서 가지고 노는데 무언가 해롭거나 안전하지 않은 것 같아서 마음이 불편하지 않으셨어요? 전 그랬어요. 그래서 찾은 게 이 감자. 바로 이 감자로 신나게 촉감놀이 할 수 있는 거 아셨나요? 촉감놀이 어떻게 준비하고 아이와 어떻게 놀아야 하는지 궁금하시죠? 놀자고 보채는 아이를 앞두고 답답하고 막막한 모든 아빠들에게 아기랑 집에서 놀아줄 수 있는 방법을 한 가지라도 마스터할 수 있게 제 경험을 토대로 오늘 영상 정리했습니다. 이 영상은 아기랑 있으면 즐겁고 좋지만 막상 놀아주기 위해 어떻게 준비하고 놀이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시겠는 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영상으로 만들었어요. 아이랑 간단하게 놀 수 있는데 맨날 유튜브만 보여주면 안 되잖아요. 저도 진짜 게으르고 복잡한 거 싫어하는데 결국 하니까 되더라고요. 이 영상만 따라 하시면 그리 어렵지도 않으실 거예요. 이 영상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경 저와 두 아들이 경험한 것을 토대로 아빠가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슬라임 놀이의 준비물, 놀잇감 만드는 법, 놀이 방법에 대한 소개와 뒷정리 꿀팁에 대해서 자세히 순서대로 정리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들은 조금 컸는데도 정말 즐거워하더라고요. 아이가 세, 삼 세 정도만 되어도 이 놀이가 즐거운 것은 크게 다르지 않을 거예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아기랑 슬라임 놀이 준비하는 방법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설명드릴게요.
어, 근데 약간
이런 감자 전분으로 만든 슬라임 같은 놀잇감을 우블렉이라고 하더라고요. 크게 우블렉 슬라임 만들기, 우블렉 슬라임 놀이, 뒷정리입니다. 슬라임의 재료는 간단해요. 바로 물과 감자 전분. 감자 전분은 뭐 특별한 거 없이 쿠팡이나 슈퍼에서 일 킬로그램 단위로 가장 싼 것 사시면 돼요. 저희는 아이가 둘이라 이 킬로그램 준비했어요. 그 밖에 만들 그릇과 바닥에 깔 매트나 신문지, 비닐 등이 필요해요. 집에 있는 걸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혹시 문화센터나 어린이집에서 입었던 앞치마나 미술 가운이 있으면 훨씬 더 깔끔하게 놀 수 있어요. 이건 옵션인데 아이들이 색깔 들어간 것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식용색소를 활용해 봤어요. 혹시 과일 주스나 당근 주스, 오징어 먹물 등 집에 천연색소로 사용할 수 있는 것 있으면 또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재료가 준비되면 매트나 신문지를 깔고 앞치마나 미술 가운을 입혀요. 간단한 플라스틱 그릇 하나씩 준비해서 전분 가루를 일 킬로그램씩 넣고 물을 천천히 넣어가면서 반죽 시작. 우블렉 놀이하기. 신기하게도 이렇게 간단한 반죽이 아이들에게 좋은 놀잇감이 된다는 것을 몰랐어요.
느낌이 어때요?
국립과학관의 우블렉 영상과 수백만의 구독자를 가진 해외 놀이 전문 유튜버 티케이오알의 감자 전분 슬라임 영상을 통해 이 반죽이 장난감이 되는 이유가 가만히 놔두면 흐르기도 하면서 또 강한 힘을 받으면 단단해지는 점탄성이란 특성을 가진 것을 알았고, 그 점이 아이들이 신기하고 좋아하더라고요.
괜찮, 주먹 천천, 주먹 다친다, 천천히.
이제 이 우블렉 슬라임을 자유롭게 가지고 놀도록 해주세요. 먼저 반죽을 하며 촉감을 느껴볼 수 있어요.
오,
반죽하는 과정부터 점성과 탄성을 느낄 수 있고 물의 농도로 조절할 수 있어요.
오.
슬라임의 가장 큰 특징인 점탄성을 직접 느껴봐요. 아래로 계속해서 흐르게 해봐요. 가만히 놔두면 손에서 많이 빠져나가기도 하고 위로 올리면 아래로 흘러가지만 두드리면 딱딱해지면서 뭉치는 느낌이 나요. 아, 너무 세게 두드리면 안 돼요. 이제 색소를 다양하게 섞으면서 놀아봐요. 색소를 다양하게 섞으면서 색깔에 대해 아이와 얘기할 수 있어요. 마블링처럼 색깔이 막 섞이면서 아름다움과 신기한 촉감을 함께 경험할 수 있어서 아주 재미있어요.
이게 빨간색 맞는 것 같아. 이거 주황색.
음,
아빠 예쁘지?
특히 이 정도 되면 아이들이 재미있게 놀면서도 너무 흥분하지 않도록 잘 챙겨주면 좋아요.
음, 많이 비벼야 돼, 주승아.
느낌을 물어보면서 소통하거나 손이나 발로 두드려보면서 즐겁게 놀 수 있도록 조금 편안한 분위기를
맞지?
발 때문에 아빠가 데리고 갈게요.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해요. 실컷 놀았으면 뒷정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음, 그 생각을 하면 돼.
이 우블렉 슬라임은 감자 전분 반죽이라 그릇에 모아서 음식물 쓰레기로 버릴 수 있어요.
욕실 바로 가면 돼. 하나, 둘, 어, 하나, 둘, 셋.
절대 하수구째, 덩어리째 부으면 안 돼요. 손이나 몸, 앞치마나 매트에 묻은 것은 간단하게 샤워기로 씻어내면 좋아요.
아니, 염색은 안 지워져요.
그리고 놀았던 자리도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여기서 팁! 식용색소 중에는 놀이 후에도 손이 약간 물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은 아기 선크림 지우는 클렌저를 사용하시면 조금 더 빨리 지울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경험하고 아이들과 신나게 놀았던 우블렉 슬라임 놀이는 빠르면 두세 살부터도 할 수 있고 오, 육 세가 되어도 신나게 놀 수 있는 놀이에요. 특히 먹어도 되는 성분인 감자 전분과 물만 가지고 할 수 있는 놀이라서 매우 경제적이고 안전합니다. 막상 놀이가 조금 가루 날리는 듯 지저분해 보여도 쉽게 세척되고 간단히 정리할 수 있는 놀이에요. 아이들이 자극적으로 안전하지 않은 놀이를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아이 정서나 소근육 발달에 크게 도움돼요. 조금 큰 아이들은 과학 원리도 배울 수 있고요. 이번에는 아이가 안전하고 신나게 놀 수 있는 아, 아빠표 감자 전분 슬라임 놀이 소개해봤어요. 엄마 아빠들이 육아를 하면서 조금이라도 몸과 마음이 편하고 아이도 즐거울 수 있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혹시 보시다가 아이와 즐겁게 놀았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리고 아이가 마음 편히 놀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